네, 안녕하십니까. 참하지외과 대표원장 혈관외과 전문의 박인수입니다. 네, 어느덧 10월이 지나고 11월이 되었습니다. 환절기 시즌이 되는데요. 아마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즘 같은 날씨가 1년 중에 가장 좋은 시즌이 되실 텐데, 이렇게 야외 활동이 많아지다 보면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의 경우 다리의 증상이나 통증이 악화가 돼서 병원을 찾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환절기 때 왜 하지정맥류 증상이 더 악화가 될까요? 첫 번째는 늘어나는 활동량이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야외 활동이 많아지거나 외출이 많아지게 되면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몸에는 적당한 운동이 되고 자극이 돼서 긍정적인 영향도 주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야외 활동이 많아지게 되면 다리에 부담이 되고 혈액순환에 조금 더 부담 또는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운동도 너무 과해지면 하지정맥류 증상이 악화되거나 근육통 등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가 있는 것처럼 등산을 안 가다가 갑자기 가거나 평소보다 활동량이 많아지게 될 경우 다리에 부담이 되면서 하지정맥류 증상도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봄, 가을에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나서 다리 통증이 악화가 돼서 병원을 찾으시는 경우도 실제로 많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기온이 갑자기 변하면서 우리 몸의 혈액순환에도 변화가 주고 혈관의 수축이나 이완 현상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제로는 잘 모르고 무심코 그냥 매일 같은 생활을 하지만 인간은 외부 환경, 특히 기후 변화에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기온 변화가 갑자기 나타나서 일교차가 커지게 되면은 아침 또는 저녁에 우리의 말초 혈관의 수축이나 이완, 그다음에 혈액순환에도 그만큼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대표적인 다리 하지 혈관, 정맥혈관의 혈액순환 장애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초에 있는 혈관의 어떤 수축이나 이완 등 혈액순환의 변화가 생기게 되면 하지정맥류 증상이 일시적으로 급격히 악화가 되거나 또는 일시적으로 급격히 개선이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지정맥류의 증상들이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해서 갑자기 더 악화가 돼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1년 중으로 봤을 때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이 병원을 가장 많이 찾으시게 되는 계절은 바로 여름인데요. 여름에 기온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다리의 정맥혈관도 갑자기 확장이 되기 때문에 정맥류가 더 잘 보이거나 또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고, 또 외관상 이제 다리를 드러내는 이제 짧은 바지나 치마를 입게 되기 때문에 육안상 더 잘 보여서 아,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야 되겠다라고 인지를 하게 되는 경우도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여름뿐만 아니라 봄이나 가을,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매우 큰 가을에는 말초 혈액순환의 변화가 시시각각 변하면서 다른 분들보다 유난히 더 불편한 증상을 잘 느끼는 분들도 있고요. 앞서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 활동이나 등산, 운동량이 많아지면서도 증상이 악화가 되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절기 때는 많은 외출이나 많은 야외 활동을 하신 만큼 또 충분한 휴식을 해주시고, 쉬실 때는 적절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 가벼운 마사지 정도 하시면서 다리의 어떤 근육의 긴장도 풀어주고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게 나름대로 관리를 하는 것이 환절기 하지정맥류가 갑자기 악화되지 않도록 우리가 관리하는 데 중요한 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